욕실 천장 매립등 이거 빼는 방법을 대충 알려드릴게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상태예요. 분해하는 방법은 요거를 먼저 잡아 빼요. 잡아 빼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 옆에 보시면은 클립이 있어요. 여기 보시죠? 요거를 위로 여기 풀리신 다음에 나사 고리 모양 있어요. 요거 이거를 살짝 돌리신 다음에 위로 살짝 올리시면 돼요. 여기도 살짝 돌리신 다음에 이거를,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이죠. 그냥 딱 돌리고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클립이 요 가이드를 통해서 위로 쭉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빼시면 돼요. 이거를 쭉 올리셔서 딱 밀으시면 쭉 빠져요. 그런 다음에 잡아 빼시면 돼요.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잡아 빼시고 어, 이렇게 전등을 내리 차단을 하시고 요거를 이제 분해를 해서 요거를 제거하신 다음에 엘이디 다운 엘이디 다운라이트 육 인치짜리로 다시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교체를 하시면 돼요.